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연희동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도로가 쪽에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길로 나가시게 되면 인천 2호선 서구청역 도보 10분의 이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 위쪽으로 서구초등학교, 서구중학교, 초등학교, 인천 디자인고가 위치되어 있는 학세권 현장입니다. 저 앞쪽으로는 아시아드 경기장 모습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현장 이 현장이고요. 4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저희 보실 현장은 이 앞동에 있는 현장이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쪽에 필로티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좀 짐이 있어서 주차 걱정이 좀 있으신 분은 이렇게 뒤로 돌아보면 바로 공영주차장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심곡동 공영주차장 이용하셔도 되고요. 주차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네, 해당 현장 이 현장이고요. 특 올수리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바로 좀 올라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쪽으로 좀 올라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4층 중 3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전용이 굉장히 넓은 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특 올수리 되어 있는 집이고요. 이렇게 주거분리도 잘 되어 있고요. 채광도 굉장히 좋은 집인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신발장 2칸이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전실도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망입유리로 해서 이렇게 중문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입구 들어오셔서 이렇게 보시면 왼쪽으로 거실 모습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방 모습, 화장실과 이쪽 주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구조가 아파트 구조예요. 입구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첫 번째 방부터 좀 가볼게요. 첫 번째 방 모습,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이 집은 베란다가 2개입니다. 네, 앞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현재 창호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열자 반, 한 3m 조금 넘을 것 같고요. 이쪽 벽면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한 6자 반 정도, 한 7자, 거의 한 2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이쪽까지 해서 앞쪽으로는 답답함 전혀 없고요. 네, 방범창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세탁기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밑에 쪽엔 단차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보일러 설치도 잘 되어 있고요. 네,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나와서 이렇게 돌면 네, 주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안쪽에 있는 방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안쪽 방 채광 굉장히 좋죠. 지금 밑으로 지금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이 방은 이렇게 보시면 창이 두 개예요. 양쪽으로 창이 두 개이기 때문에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네, 앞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현재 이 앞쪽 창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10자 반 정도, 여기도 거의 한 3m 조금 넘을 것 같아요. 거의 3m 10 정도 돼 보이고요. 이쪽으로 지금 이쪽 창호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거의 8자, 2m 40 정도. 이 앞쪽으로는 답답함 전혀 없고요. 앞쪽에 도로가 모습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위쪽에 렉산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방범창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답답함 전혀 없어요. 앞쪽 도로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채광이 굉장히 좋은 두 번째 방이고요. 네, 나와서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이즈 넉넉합니다. 일자형 주방이고요. 이 왼쪽으로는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왼쪽으로 이렇게 창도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같은 view고요. 답답함 전혀 없습니다. 네, 이쪽으로 해서 여기도 보시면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냉장고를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김치 냉장고 추가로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주방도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나와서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정욕실 모습입니다. 깨끗하게 올수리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기도 잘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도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작지 않은 가정욕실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바로 왼쪽으로 해서 안방이에요. 가장 큰 방 세 번째 방이고요. 부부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 베란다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방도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네, 앞쪽으로 보이시는 벽면, 지금 앞쪽에 보이시는 벽면이 거의 12자, 3m 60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 창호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도 거의 12자, 정사각형입니다. 앞쪽으로는 이렇게 앞베란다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 굉장히 넓은 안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욕실 모습입니다. 왼쪽으로는 환기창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깨끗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샤워기도 안쪽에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합니다. 왼쪽까지 해서 이렇게 수건걸이도 설치가 잘 되어 있어요.
네, 넉넉한 세 번째 방 안방이었고요. 드넓은 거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거실이 상당히 넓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쪽 앞쪽으로 소파 두실 수 있는 공간, 여기가 거의 13자, 거의 14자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 4m가 좀 넘을 것 같고요. 이 폭도 굉장히 넓어요. 이 폭도 지금 보시면 11자, 12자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 3m 60 정도 되고요. 이쪽 아트월 쪽 이쪽은 거의 10자 조금 넘을 것 같아요. 3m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동향입니다. 동향이고 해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앞쪽에 건물이 좀 있어서 측간 사이는 넉넉한 편입니다. 이쪽 이 정도는 앞쪽에 도로도 좀 보이고 있고요. 측간 사이는 넉넉한 편으로 이렇게 채광 들어오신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쪽으로 앞베란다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앞베란다도 이렇게 보시면 수전 잘 빠져 있고요. 동베란다식으로 이쪽으로 앞쪽으로 이 오른쪽으로는 튀어 있고요. 이쪽엔 아까 보셨던 안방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도 공간 활용하시기 나름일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통베란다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연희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인천 2호선 서구청역 도보로 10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으로 인천 디자인고등학교, 서구초등학교, 서구중학교 바로 위쪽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초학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오른쪽으로 해서 갈마공원도 위치되어 있고요. 서구청 쪽에 인프라 굉장히 좋습니다. 상업 인프라 굉장히 좋고요. 이쪽은 상업지에서 조금 벗어난 지역이기 때문에 주거지역으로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현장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